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기출족보 천오백 제. 자, 오늘은 플러스선지 현대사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제 뭐 여러분 고지가 얼마 안 남았네요. 자, 현대사의 성립. 자, 요 파트는 해방 공간에서 자, 우리가 우리 좀 많은 사건들을 자, 물어보는 문제인데 어, 공무원 시험에서 정말 잘 나오죠. 자, 제일, 제일 먼저 우리 문제가 거론된 국제회담, 카이로, 얄타, 포츠담, 모스크바 삼상회담, 미소 공동위원회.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카이로 회담에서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이십 년에서 삼십 년간의 신탁 통치안을 처음으로 제안했다. 카이로에서, 카이로에서 오엑스, 예, X죠. 얄타 회담에서 내용이었습니다. 얄타 회담에서 루즈벨트가 그냥 한번 툭 던져봤었죠. 소련에게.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한국인이 노예적 상태에 있음에 유의하여 적당한 절차를 밟아서 한국을 독립시키기로 결의한다는 내용이 담긴 것은 포츠담 선언이다. 자, 오엑스, X죠. 카이로 선언, 카이로 회담. 자, 카이로 회담 또는 카이로 회담에서의 선언이 카이로 선언이죠. 그래서 카이로 회담 또는 카이로 선언, 그게 답이 되는 거죠. 그럼 정말 잘 나옵니다. 자, 삼 번 모스크바 삼 국 외상에 의해서 자, 조선을 독립국가로 재건하기 위해서 임시 민주정부 수립할 것을 결의했다. 자, 여러분 어, 모스크바 삼 국 외상에 의해서 네 가지가 결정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임시정부를 수립한다. 자, 이 내용 오엑스 오죠. 두 번째 뭐였어요? 임시정부 수립을 도와주기 위해서 미소 공동위원회를 개최한다. 자, 세 번째는 미소 공동위원회의 역할에 대한 얘기였었죠. 자, 미소 공동위원회는 자, 우리나라의 여러 정당, 사회단체와 함께 논의해서 정부 수립을 주도한다. 미소 공동회가 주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정부가 수립되면 자, 연합국 중에 강대국 미영중소가 최고 오 년간 신탁 통치를 한다. 그래서 자, 이 네 가지 내용 꼭 기억해 주십시오. 사 번. 자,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 결정에는 미국, 영국, 소련이 참여했다. 오엑스 오죠. 여러분 특히 미국, 영국, 소련의 외무부 장관들이 참여한 게 자, 삼상회의입니다. 자, 오 번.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 결과 미소 공동위원회가 개최되었으며 한반도에서는 미국과 소련군의 군정이 시작되었다. 여러분 시기 물어보는 문제죠. 이런 것들 정말 현대사에서 정말 잘 나오는데 오엑스, 네, X죠. 일단 미군정은 해방 이후 사십오 년 구월이었고요. 소군정도 마찬가지죠. 미군정, 소군정 사십오 년 구월부터고 모스크바 삼 국 외상회의는 사십오 년 십이월입니다.
자, 육 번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전국에 지부를 건설하고 치안대를 조직하였으며, 자, 전국 인민대표회의에서 조선인민공화국 수립을 선언하였다. 자, 오엑스 오죠. 그래서 조선건국준비위원회, 자, 미군정 전, 소군정 전 사건이고요. 사십오 년 팔월에 전국에 지부 두고 치안대 조직했고, 그리고 자, 좀 이따가 우리의 의지와 관계없이 미군정, 소군정이 이루어진다고 하자 얼른 조선인민공화국 수립을 선언합니다. 자, 칠 번 좌우합작위원회의 활동에 대해 미군정은 지지하지 않았으나 대중들은 지지하였다. 오엑스, 네, X죠. 미군정도 좌우합작위원회를 지지해줍니다. 새로운 정부의 모체로 삼으려고 했었죠. 자, 팔 번 국내에서 팔 일오 해방 직후 전국에 백사십오 개의 지부를 조직하여 본격적인 건국 작업에 들어간 이 단체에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선포했다. 여러분 좀 전에 자, 건국준비위원회에서는 조선인민공화국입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아니라. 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북한의 명칭이죠. 북한 이름이죠. 그래서 헷갈리지 마십시오. 자, 구 번 한인애국단을 조직한 김구는 좌우합작위원회에서 임시정부 수립에 합의하였다. 어, 김구 선생은 좌우합작위원회에 있지 않았습니다. 좌우합작위원회는 여운형, 김규식 이들, 안재용 이들이 여러분 다 구성을 한 거죠. 단지 김구 선생은 좌우합작 운동을 지지해 준 거죠. 자, 십 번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 발표된 이후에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개최되었다. 정말 강조했습니다. 항상 모스크바 삼상회담 결과 온 국민이 반대했고, 자, 우익도 반대했고 좌익도 반대했다. 근데 곧 좌익은 찬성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이어서 자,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개최된다. 그러나 일 차 미소 공동위원회가 결렬되자 이승만의 정읍 발언이고, 이승만의 정읍 발언 다음에 바로 좌우합작위원회가 구성됩니다. 순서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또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자, 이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